포드 익스플로러 2026은 미국 SUV의 상징을 다시 한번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로 강력한 존재감과 세련된 기술력을 동시에 보여준다. 이번 신형 익스플로러는 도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완벽한 주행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다. 외관은 기존의 강인한 이미지에 미래지향적인 세부 디자인이 더해져 한층 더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준다. 전면부에는 넓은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라인은 차량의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전한다. 측면부에서는 강인하면서도 부드럽게 이어지며 대형 SUV 특유의 안정감을 강조한다. 후면부는 새로운 LED light bar 디자인으로 통일감을 주며 브랜드의 정체성을 한층 더 강화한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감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공간이 펼쳐진다. 포드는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이어가며 모든 조작 계통을 직관적으로 배치했다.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최신 CNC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동되어 스마트폰 연결, 내비게이션, 차량 제어 기능을 하나로 통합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고해상도 그래픽으로 주행 정보를 명확히 표시하며 운전자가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설계되었다. 시트는 천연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고 모든 좌석에는 충분한 공간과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제공된다. 엔진 성능 또한 포드의 자부심이 그대로 담겨있다. 2026 익스플로러는 2.3리터 에코부스트 터보 엔진과 3.0리터 V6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다. 터보 엔진은 강력한 토크와 우수한 연비를 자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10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고 정교한 변속감을 제공하며 모든 주행 상황에서 최적의 힘을 전달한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자동으로 감지해 토크를 분배하며 눈길이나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주행 성능 외에도 첨단 안전 기술이 대거 탑재되었다. 포드 코파일럿 360 시스템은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을 포함한다. 또한 새롭게 추가된 ProDrive Assist 2.0은 반자율 주행 기능을 강화해 고속도로에서 손을 놓은 채로 일정 구간을 주행할 수 있다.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과 교차로 감지 기능도 개선되어 복잡한 도심에서도 한층 더 안전한 운전을 지원한다. 2026 익스플로러는 편의성 면에서도 큰 변화를 보여준다. 무선 충전 패드, 전 좌석 USB 포트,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된다.
트렁크 공간은 넓고 실용적이며 버튼 하나로 손쉽게 3열 시트를 접을 수 있어 여유로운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 가족 여행이나 캠핑에도 완벽히 어울리는 구성이며 대형 SUV의 본질적인 실용성을 극대화했다. 주행감은 여전히 익스플로러다운 묵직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한다. 조향 시스템은 정교하고 반응이 빨라 도심 주행에서도 부담이 없다. 정숙성 또한 향상되어 엔진 소음과 바람 소리를 최소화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한다. 포드 익스플로러 2026은 단순한 SUV가 아닌 가족과 모험을 위한 동반자로 설계되었다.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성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진보한 모습이다. 포드는 이 모델을 통해 전통적인 미국식 SUV의 가치를 유지하면서도 미래형 자동차 시장에 완벽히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자신감 넘치는 외관과 첨단 기능, 그리고 믿음직한 주행 성능이 결합된 이 차량은 SUV 시장에서 또 한 번의 기준이 될 것이다. 2026 익스플로러는 운전의 즐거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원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선택이며 새로운 세대로 향하는 포드의 비전을 상징하는 모델이다.